야, 뭐 바닥이 누런 거 보니까 시작됐나 보다 벌써. 오늘은 저 인도 전역에서 이제 홀리 축제가 이제 벌어지는 날이고요. 예, 저는 뭐 Incredible 뭐 India에 나와 있는 게 실감이 됩니다. 자, 이제 뭐 오늘이 뭐 이제 그 홀리 축제라고 하는데, 뭐 인도에서 이제 가장 큰 축제이면서도 선이 악을 이긴다, 힌두교의 이제 뭐 또 그런 철칙을 따라 행사가 벌어지는데, 바닥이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물감으로다가 이렇게 뭐 적셔져 있는 부분이 있지만은, 야, 뭐 이제 제가 뭐 그런 영상으로 봤던 아 뭐 막무가내식 뭐 이제 그런 것들은 뭐 아직까지는 보이지 않고 있어요. 안 보이던 쓰레기가 갑자기 이렇게 막 늘어났는데, 이게 뭐 꽃가루 같은 걸로다가 만드는 것 같다고 그러는데, 야, 이거 웃기네. 뭐 한번 좀 사볼까? How much rupee?
Ten rupees, twenty rupees, fifty rupees.
아, fifty, fifty rupee.
Yeah. All mixed?
Yes, mix.
All. Happy Holi!
어, Happy Holi! Happy Holi! 첫 홀리는 꼬마애한테 당했습니다. Happy Holi!
Happy Holi!
Happy Holi! Happy Holi! 야, 점점 이제 광기가 심해지는 것 같습니다. Happy Holi! 뭐 어디 장소를 이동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성추행 사고도 이제 조금씩 일어납니다. 자, 외국인 여성들은 비교적 개방적인 편이고, 여기 현지에 있는 이제 인도 여성들은 야, 굉장히 불쾌해요. 아무래도 필요 이상으로다가 이제 뭐 접촉이 있으면은 야, 이거 굉장히 불쾌하죠.
Happy Holi!
Happy Holi! Very good.
Where are you from?
아, Korea, Korea.
Korea.
Happy Holi.
Okay. Hindi आती है?
Happy Holi.
Hindi आती है?
Yes.
Hindi आती है? तो Happy Holi!
Happy Holi.
Happy Holi!
Happy Holi.
Happy Holi!
Very good.
Blogger! Korea!
예.
You're a blogger!
어.
You're a blogger!
어.
Name की name? क्या?
아재 드림, 아재 드림.
R J Dream.
Happy Holi.
YouTube name, YouTube R J Dream.
Name. Yes.
R J Dream.
아재 드림.
Okay.
Yes.
Oh yeah.
Subscribe.
Subscribe.
Yeah.
Subscribe. Subscribe.
Happy Holi. Thank you. Happy Holi.
Happy Holi.
Happy Holi. Where from?
아, Korea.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Happy Holi. Good luck.
Happy
우와. Happy Holi. Happy Holi. 야, 이제 시간이 좀 갈수록 미친놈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Yeah. You are happy today? Hug me. Happy Holi, guys.
오케이, 오케이, Happy Holi.
Happy Holi to you.
어, 어, yes, we are the world.
Wow.
오케이, we are the one. 야, 뭐, 이거 대단한 인파입니다, 이거. 야, 여기가 이제 하이라이트 같은데? Happy Holi.
Hello, sir. You are from?
어, Korea, Korea.
Oh, wow, nice.
예.
Happy Holi.
Happy Holi. 어, Happy Holi. Happy Holi. 여기 이제 기빨려서 못 있겠어요. 일단은 뭐 좀 탈출하는 쪽으로. 야, Happy Holi. 야, 이제 뭐 인파들은 뭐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고요. 저는 이제 뭐 기가 좀 많이 빨리는 바람에 아, 일단 뭐 전략적 후퇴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What's this chai? Thank you so much. 사실은 제가 지금 물갈이 중이라 가지고 여기 이제 나올 상황이 아니거든요. 그냥 뭐 배가 부르륵 부르륵 아직 하고 있는데 광기에 좀 젖다 보니까 나올 배설물도 그냥 뭐 쏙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야, 이거 또 이동하네, 계속. 야, 뭐 바야바도 있어요, 바야바. 오. <laughs>
What is that?
어, 바야바. <laughs> Happy Holi, happy Holi, happy Holi.
Ayaba.
Happy Holi! Happy Holi!
야, 저 인도 경찰들 이제 저거 몽둥이 들고 다닙니다. 최소한의 치안, 경찰들이 총 차고 몽둥이 들고 다니니까 뭐 나름 그렇게 섣부른 짓은 못하는 것 같아요. 정신 나간 김에 저거 하나 먹어볼까? 인도 음식. 예, 평소 같았으면 거들떠도 안 봤을 것 같은데, 야, 뭐 이제 좀 배가 고픈 것 같습니다. Thank you. 야, 이거 뭐 좀 기묘하게 생겼는데 이것도 뭐 결국은 뭐 카레 베이스 뭐 그런 음식이겠죠. 지금 이 뭐 꽃가루 뭐 이런 거랑 다 뒤섞여 가지고 물갈이 하는데 이거 도로 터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이제 거의 이제 좀 회복이 돼 가는데요. 아우, 매워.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 뭐 콩 같은 거, 감자, 그 다음에 뭐 튀김 같은 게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짜고 매워요. 뭐 역시 맛은 없어요. 그냥 광기에 미쳐가지고 이제 저도 휩쓸려서 한번 먹는 겁니다. 이 노점상들은 이렇게 문, 문들을 연 곳이 이제 몇 군데 있는데 식당들은 이제 문을 다 닫았어요. 보통 오후 두 시부터 이제 식당들이 이제 문을 연다고 그러는데 문들이 이제 다 닫-, 닫혀 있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홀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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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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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Holi. Happy Holi. Happy Holi. 어, Happy Holi. 어, Happy Holi. 오케이, 오케이. 아, 지나가다가 이렇게 잘못 걸리면은 봉변당하는 겁니다. 이제 뭐 거지꼴대기, 아, 일보 직전입니다. 이제 이 짓이 뭐 비단 여기 바라나시에서만 벌어지는 게 아니라 이제 인도 전역에서 다 이러고 있다고 이제 하니까 대단하죠. 뭐 오늘 같은 날이 얼마나 이제 뭐 이 사람들한테 이제 뭐 또 의미가 있는지 뭐 또 이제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인파들이 이제 일로 다 몰려왔네. 아, 이제 뭐 시간이 가면 갈수록 뭐 이제 광기가 이제 점점 치솟아 올라가고, 아, 뭐 또 그 다음에 이제 어, 여기서 이제 또 뭐 약 같은 거에 이제 또 취한 분들도 이제 점점 생겨나고 있어요. 뭐 잘 봤는데 뭐 여기까지 마무리하는 게 뭐 더 좋을 것 같습니다.
Happy Holi.
뭐 저는 이제 싹 씻고 나왔습니다만은, 야, 이거 뭐 복구가 안 됩니다. 이게 뭐 또 잘 안 지워진다고 그러는데 며칠 지나야지 이제 흔적이 없어질 것 같아요. 자, 이제 저는 뭐 행사가 이제 계속 진행되는 와중에 이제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점점 미쳐 돌아가고 있어요. 아, 이제 뭐 거기 또 계속 얼쩡거렸다가는 약간 또 안전상의 이제 문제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의 이제 뭐 광기가 절정으로 치솟기 이전에 저는 이제 숙소로 복귀를 했고, 어, 뭐 오늘 하루는 뭐 이제 계속 이런 현상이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야, 이제 숙소에서 이제 가만히 짱 박혀 있을 겁니다. 인도의 이제 홀리 축제 한번 이제 경험을 해봤고요. 글쎄 뭐 제가 느낀 바로는 뭐 삼삼오오 좀 짝을 져가지고 어 좀 조심스럽게 좀 즐기시는 게 그래도 이제 좀 안전상으로는 좀 괜찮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보면서 하, 뭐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죠. 오늘도 뭐 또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복 받으실 겁니다.